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동생이 백신을 맞으러 가는 날입니다. 예, 제 동생의 나이는 백신 맞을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에요. 아무리 이탈리아가 백신 접종을 좀 빨리 하고 있다고 해도 좀 이십 대다 보니까 십 대다 보니까 아직 너무 어린데 어떻게 이렇게 땡겨서 맞았냐면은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마뚜리따라고 한국으로 따지면은 이제 수능 시험을 보는 수능생이에요. 예, 그래서 어, 좀 정부에서 땡겨준 거죠. 예, 왜냐면은 이탈리아는 그 오랄 시험이라 해가지고 인터뷰 시험을 많이 하거든요. 졸업 시험도 이 말로 이렇게 인터뷰식으로 시험을 해야 되는데 마스크 쓰고 할 수 없다고 어, 의무적으로 이 수능생들은 다 맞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 감사하게도 지난번에 엄마 아빠 할 때는 공항 쪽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저희 동네에서 예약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오 분 거리? 예, 되게 가까운 데 예약을 했는데 거기 가가지고 백신을 맞고 이탈리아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진짜 대박 좋네요. 현아, 그 종이 가지고 왔어? 예약한 거? 어.
잠깐만.
어, 건강해.
응.
그 같이 못 들여보내, 안 들여보낼 수도 있어. 엄마 아빠 때는 형이 언어로 이제 했거든.
음.
어, 근데 한번 물어보고 동행자 가능하냐 해서 형이 같이 갈 수 있으면 가지고, 형은 한번 가봤으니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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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coughs> 어, 미안해. <laughs>
형은 한번 가봤으니까 경험자잖아.
음.
다 알거든, 시스템을. 어. 야, 야, 그래도 네가 우리보다 먼저 맞네.
알았어. 아, 파이저.
<laughs> 파이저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날씨가 아주 그림 같으네. 저희가 오늘 백신 맞는 곳, 원래 이제 전시관 같은 걸로 썼다가 지금 이제 그 백신 접종하는 곳으로 바꿨어요.
뭐,
여기가 워낙 규모가 큰 곳이라, 예, 라치오에서, 그러니까 로마에서, 예, 엄청 큰 곳 중 하나죠. 아, 여기 임시로 이렇게 주차장도 만들어 놨구나. 차들이 많이 오니까. 아, 다행히 줄 없다.
좋네.
줄 없다, 줄 없다. 어, 원래 줄이 엄청 길었거든요. 다행히 줄 없다. 아, 금방 맞고 올 수 있겠는데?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써있다. Parcheggio centro vaccinale. 백신 맞는 사람 주차장.
일로 들어가나 봐, 아니야?
아니죠. 여기 이건 아니죠. 예. 어, 정상적인 길로 가야죠. 저쪽으로. 풀코스로. 예. 아,
어, 길다.
야, 오늘 웬일이야, 영현아?
영현이가 온다니까 다 아침에 일찍 맞은 거지.
다 그냥 도착한다 봐.
음, 다 일찍 맞았나 보다, 사람들이. 어, 감사하네. 아빠 때는 한 시간 반인가 줄 서고 들어갔어. 여기가 입구네. Entrata.
L'entrata è di qua.
아, 여기가 입구구나.
Questa è l'uscita. Ok.
네. Buongiorno.
Vaccino per la maturità io.
Scusa, orario? Tutte e due?
No, io accompagno.
No, solo io.
Entri solo tu allora. Non puoi entrare, non sei
Ok.
Ah, nessuno.
accompagnatori, no. Tanto tu riesci da qua, riesci.
Ok.
Per cui una mezz'oretta finita.
E aspetto qua. Ok.
AstraZeneca, mi hai detto? No, Pfizer, dall'altra parte.
아, 여러분, 저는 바로, 예, 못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해서 브로! 잘 갔다 와. 어, 예, 보내, 동생만 간다고 해서 보냈고, 아, 이거 휠체어 있는 거 보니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요걸로 갈 수 있나 봐요. 지금 공항 때랑 똑같아요. 이 오른쪽은 아스트라제네카, 저 왼쪽 저 청년이 가는 곳은 파이저. 제 동생도 파이저 쪽으로 갔거든요. 아, 삼십 분 정도면 이쪽으로 나온대요, 맞고 로피가. 야, 여기가 백신 맞는 곳인데 지금, 예, 전시장이다 보니까 이 로마에서 이렇게 큰 전시장 별로 없거든요. 예, 지금 엄청난 규모의 저건데 여기서 이제 백신 맞는 걸로 하고, 공항 때도 그렇고 좀 비교적 널찍널찍한 데에다가 백신 접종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바로 저기 의료진님께서 못 들어간다고, 나는 예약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예, 여기 텐트 밑에 계시는 분들이 뭔가 했는데 기다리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 삼십 분 후면 여기 온다고 하니까, 예, 기다려야죠 뭐. 예, 다행히 줄은 별로 없네요 오늘은. 공항 때는 아, 그 바, 공항 바람 쐬면서 엄청 기다렸거든요. 예, 여기는 다행히 좀 일사천리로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차 이쁘다. 아, 젊은 애가 이 차를, 클래식 차를 모네. 솔직히 저는 지금 백신 동행자로서만 두 번째고 뭐 맞은 적은 없거든요. 예. 저 같은 이십 대는 이제 그 마지막이에요. 예, 마지막. 제일 젊은 애들로 이걸 카운트를 해줘가지고 십 대, 이십 대 수능생들 빼고는 뭐 십 대, 이십 대 제, 나, 제 나이 또래는 마지막 타자. 예, 그래서 아, 저는 아마 한 여름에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팔월? 구월? 예, 그맘때쯤 맞을 수 있을 것 같고, 다행히 지금 이탈리아가 그래도 집단 면역이 생겨가지고, 예, 지금 상황이 되게 좋아지고 있거든요. 천대로 떨어졌어요, 드디어. 예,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제 차례가 올 때쯤이면은 진짜 다 끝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진짜. 예. 뭐 동생 기다리면서 제가 잠깐 여기 소개해드리자면요, 저희 동네 에우로라는 지역인데 그 행정적인 그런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그, 그 여기가 그 폴리치아 그 경찰 그 저희 체류허가 재발급 받은 곳, 예, 이쪽에 하나 있고, 아니면 피데네 쪽에 가야 되는데, 예, 별로 없어요. 그게 다행히 저희 동네에 있어서 좀 편하죠. 이런 거는 이런 건 되게 편하고, 이런 식으로 뭐 노동 관련된 그런 건물들도 많고, 저쪽에는 이제 무역, 예, 저 높은 거는 이제 무역 관련된 뭐 그런 거 많고, 이 전시관도, 예, 엄청 큰 행사하는 원래 그런 용도인데, 예, 뭐 우체국 본사도 아마 저쪽 로마에 제일 큰 거 저쪽에 있을 거예요.
너 제가 못 들어가게 해야 돼?
어, 아예 아예 그 들어가는 게 안 돼.
아니, 레만이라고 이 비디오 꼭
아, 레만. 아, 레만이라고 그, 그걸 깜빡했네. 레만이라 했으면은 이탈리아의 위상을 내가 좀 찍어보겠다 해가지고 어.
니네들 홍보하려고 왔어.
음, 이탈리아 홍보하러 왔다고 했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했네 내가.
저렇게 해서 나가는 길이 있고 저기서 이제 컨트롤 하러 가는 것 같아요. 조금 긴장은 되지만 조금 긴장은 되지만 뭐 오늘 맞으러 가죠. Centro Vaccinazione Anti-Covid 라치오주에서 이렇게 백신을 맞게 해주러 해주네요. 다행히 줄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 건물 처음 들어가 보는데 어, 긴장도 되지만 뭔가 두근두근 되네요. 저렇게 해서 이제 검사를 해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차 주차하고, 예, 이제 그 저희가 늘 여기 앞에 지나갈 때마다 여기 사람들이 왜 여기 철장에서 이렇게 그, 예, 쳐다볼까, 안에 내부를 쳐다볼까, 예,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가 지금 그걸 하러 가고 있어요. 예. 문 밖에서, 철장 밖에서 이렇게 딱 잡고 어, 로피 힘내 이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예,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그쪽으로. 로마는 여기 이렇게 그 주차장이, 지하 주차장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그냥 on road, 길에다가 주차를 많이 하는 편인데, 이런 낙서들도 이제 다 예술이라고 이탈리아에서는 표현을 하죠. 예, 엄마 아빠 기분 좋고. 그리고 이 빌딩, 이 건물을, 예, 지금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이타 한국말로 부동산 그 돈 모아가지고 지금 좀 투자 받아가지고 지금 이 몇 년째 이러고 있어요. 완성을 못 하고 있는데 돈 미리 하나 사는 거죠. 이게 오피스텔이거든요. 로마에 이런 빌딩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그 고층 건물 지금 최근에 이제 돈 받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어슬렁어슬렁 저번에 됐다가 투자자인 줄 알고, 예, <laughs> 아, 뭐, 뭐 어떤 거 원하시냐 그래서 아, 이게 뭐냐, 집이냐 그러니까 오피스텔이라고. 그래서 아, 미리 돈을 내서 지금 사면 좀 싸겠죠. 아니 뭐 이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쏘는 것처럼, 예, 그냥 여기서 어슬렁거린다 그래서 집을 주는 건 아니고, 예, 미리 돈을 내서 사면은 이제 나중에 가격이 올라가겠죠. 예. 약간 한국의 이런 부동산 정책을 이탈리아도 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일억 넣고 나중에 한 오억 빼고 뭐 이런 거. 여기가 이제 그 우체국, 예, 로마 우체국 제일 큰 거. 근데 사실 우체국의 일은 안 하고 이제 회사처럼 뭐, 뭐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research development나 아니면 뭐 알앤디, 예, 연구개발 뭐 그런 거 하고, 예, 여기는 다 이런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저쪽이 로마에서 이제 제일 또 큰 편에 속하는 저 그 오페라 극장 같은 거. 그러니까 비티에스, 이탈리아 비티에스가 여기서 노래하는 거죠. 예, 여기 아마 많이 뛸 거예요. 예.
이제 로피 제가 지금 요 안에서 지금 이거 막고 있는데, 저희도 저기 철장 저 밖에 저, 저분들처럼 예, 로피를 목 빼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로피가 제 영상을 봐가지고 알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제 뒤에도 이렇게 줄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다행히 제가 일찍 와서 이렇게 줄을 서고 있어요. 이렇게 이름을 얘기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름을 얘기하고 해서 컨트롤하고 어, 컨트롤하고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는 거 봤어.
아, 방금 들어갔어? 일 차 관문 뚫고 들어갔다고?
이 차 관문, 여기서 일 차 관문에서, 아니, 이제 이 차 관문을 뚫고, 여기 에스컬레이터 있지?
어, 나올 거야 이제? 어, 아, 일로 내려가는구나.
어, 일로 이렇게 쭉 내려가. 그러면 이제 커다란 홀이 나와. 어, 그러면 거기서 또 이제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갔어 지금?
어, 벌써 나 여기서 애기 여기서 가는 거 아빠가 불러가지고 차오차오 잘하고 와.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 어디로 들어가는구나.
어, 이렇게 내려가는 거 이렇게 밑으로.
어, 아, 체계적으로 잘하네.
어, 어. 오.
어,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근데?
<laughs> 맞으러 가는 거지 뭘 어디로 내려.
아, 맞으러 간다니까 좀 무섭다 엄마. 어, 어디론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검토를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내려가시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이제 그 공항 때랑은 사뭇 이 컨트롤이 다른데? 공항에서는 그냥 저도 들어가고 아빠도 들어가고 모두가 그냥 들어가서 그냥, 예, 그랬는데 여기 안에는 굉장히 좀 체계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기다리는 거야.
그치, 부모님들 다 이제 기다리시는 거지. 엄마 아빠도 이제 조만간 또 맞잖아요, 그쵸?
어.
그거 맞아?
이십일 일 날 맞아야지, 이 차.
응, 파이자 두 번 맞아야 돼 아빠. 아, 여러분, 그 백신에 대해서 제가 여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면 그 영상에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한국의 기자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나는 어떻다, 난 저랬다, 난 어떻다, 뭐 이탈리아 잘한다, 못한다, 좀 안 좋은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좋은 얘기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뭐 다양했는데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어요. 제가 차단된 것만 몇십 개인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간단하게 진짜 예, 그 오해 없도록 예, 설명을 드리자면요. 네, 여러분, 제 동생이 백신 맞고 그 오는 동안 제가 이탈리아 백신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 저희 엄마 아빠랑 백신을 이제 맞고 오는, 엄마 아빠가 맞았죠. 정확히는 엄마 아빠가 맞고 오셨는데 그날 영상을 찍었죠. 예, 공항에 가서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잖아요, 백신이. 한국도 그렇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봐주셨더라고요. 예. 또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 많았다, 뭐, 뭐 수고했다, 어, 나도 맞았는데 뭐 어떻더라, 어, 나는 괜찮았다, 난 좀 어지러웠다, 힘내자, 정말 좋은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어요. 예, 근데 이제 좀 차단된 댓글도 되게 많거든요. 유튜브 그 내에서 차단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탈리아 의료 시스템을 좀 이렇게 흉본다거나, 뭐 한국은 금방 하는데 여기는 뭐 줄을 그렇게 세우냐, 어, 뭐 한국 같으면 말도 안 된다. 뭐 당연한 겁니다. 예, 제가 한국에서 백신을 맞아본 건 아니지만 한국 방역이나 뭐 이런 건 제가 여기서, 예, 저는 여기 사는 사람인데도 자랑하고 다니거든요. 자랑하고 다녀요. 근데 이제 좀, 예, 좀 도가 지나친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제 영상을 제가 이 년째 영상 만들어 오고 있는데 영상을 그거 하나 보시고 저희가 마치 뭐 백신을 맞으러 간 거 마냥, 예, 예, 이렇게 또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그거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예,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이탈리아에서, 예, 십삼 년째 지금 살고 있고, 또 이탈리아 백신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좀 그 연령대로 이제 가장 최우선시로, 예, 하고 있어요. 제가 한국은 모르니까 얘기는 안 할게요. 그냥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고령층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의료진 분들, 뭐 교사분들, 그러니까 대화가 많이 필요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 위주로 먼저 맞고, 지금 이제 나이별로 맞고 있어요. 예를 들면 엄마 아빠가 오십 대신데, 엄마 아빠 나이를 말해버렸네요 제가. 예, 뭐 사십 대는 아니시니까 <laughs> 예, 뭐 오십 대 예상하셨겠죠? 예, 아무튼 엄마 아빠 오십 대시니까 이제 오십 대 밑으로는 사십 대가 맞고 사십 대 밑으로는 삼십 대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 사십 대까지 열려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십 대이신 분들은 예약 신청하고 맞을 수가 있고, 단 제 동생처럼 뭐 수능생이다 뭐 이 경우에는 특별 케이스로, 예, 지금 이탈리아에서는 백신 접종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지금 오픈 데이라고 한국도 그 앱을 설치해가지고 낭비되는 백신 없도록 그걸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이탈리아는 오픈 데이라 그러는데, 오픈 데이가 뭐냐면은 그 이제 내가 백신 예약을 했어요. 오늘 예약 오늘 했는데 안 나타나. 그럼 백신을 이미 깠는데 이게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유효기간. 예, 제가 노쇼를 해버리면은 안 나타나면은 이 백신은 버리게 돼요. 그럼 지금 백신 하나하나가 되게 소중한 판국인데 백신 버리게 되면은 일단 이탈리아 정부에서 무료로 맞춰주되 버리게 되는 거는 네가 내라. 그래서 페널티를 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지켜줘야 되는 거고, 만약에 못 오면 못 온다고 얘기를 하면은 괜찮아요. 뭐 당일 예약 취소를 하면은 그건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 뒤로 가기로 했는데 아 갑자기 하, 맞기가 싫다, 느낌이 좀, 예, 좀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은 취소하면 됩니다. 예, 그런 페널티도 안 내고 괜찮아요. 근데 이제 당일 취소하거나 좀 이렇게, 예, 노쇼를 할 경우에는 돈을 내게 하고 페널티도 받고 그 백신을 그대로 버릴 수가 없으니까 오픈 데이를 열어버려요. 그 말은 즉슨, 어, 오픈 데이에 이제 예약을 신청한 사람들은 십 대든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저희 집 주변, 예를 들면 이, 이 뭐 보건소는 아니지만 여기서 의료 여기서 맞을 수 있으면은 부릅니다. 야, 너 백신 하나 남는다, 와. 그럼 이제 와서 맞는 거예요. 예약 신청을 하는 거죠. 아, 네, 김레만 씨 내일 모레 그 백신 하나가 남습니다. 네, 오늘 그 예약 취소가 들어와가지고, 예, 아니면 또 어떤 분이 노쇼를 해가지고 백신 남습니다. 오세요. 그러면 이제 내일 모레 제가 맞으러 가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오픈 데이를 지금, 예, 이탈리아 정부에서는, 예, 백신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게 뭐 정부나 이런, 예, 큰 기관에서 이거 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감히 드릴 말씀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좀 너무, 예, 너무 이제 좀 지나친 비교나 아니면 여기 이탈리아 의료진 분들 되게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뭐 줄을 저렇게 세우냐, 뭐, 뭐 이거 말도 안 된다, 뭐 그쵸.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혹여라도, 예, 단 조금이라도 오해가 없었으면 참 좋겠고요. 또 이제 백신 맞는 거에 대해서, 예, 제가 좀 이게 기자분들이신지 뭔지 누군지 너무 모르겠, 진짜 이게 한국 기자분들이 댓글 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예, 저희가 백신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탈리아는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권을 줘요. 저희는 화이자를 선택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이거 선택한 거에 대해서 또 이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그분들한테 일일이 반응하고 싶다 뭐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이탈리아는 선택권을 주고, 예, 이탈리아에서 절대로 저희한테 뭐 화이자를 맞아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탈리아는 선택권을 줬고 저희가 그냥 화이자를 맞은 거고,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개인적인 선택이지 뭐 다른 그런, 예, 그런 건 없다. 예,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참 좋겠고요. 그 오픈 데이 경우에만 이제 제가 알기로 아스트라제네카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픈 데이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내가 내일 모레 예약을 받았어요. 오픈 데이 신청해서. 근데 그건 아스트라제네카밖에 없다는 거죠. 파이저 들어왔으니까 맞아, 이게 아니라 무조건 아스트라제네카. 예, 그 정도고요. 예, 이제 좀 로, 좀 있으면 로피 나올 때 됐으니까, 예, 또 가서 망 볼 건데, 예, 혹시라도 제가, 예, 이렇게 일상 영상 올리는, 어떻게 보면, 예, 좀 좋은 소식이잖아요. 백신 맞고 이제 어떻게 보면 로나가 끝나간다는 거니까. 근데 예, 이 영상에도 좀 이제 기자분들인지 뭐 다른 분들인지 모르겠지만 좀, 예, 좀 인신공격 비슷한 그런 악, 악플들은, 예, 그런 악플들이나 아니면 뭐 이탈리아 이 정부나 시스템 의료진 분들에 대해서 좀 가슴 아픈 그런 글을 제가 좀 간곡히 부탁을 드리는데, 예, 그거는 좀, 예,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다시 또 이제 로피 있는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ure a penzoloni fuori dalla sedia, meglio ancora.
뭐지?